자, 2차 부등식 문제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내용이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내용은 아주 세밀하게 관찰해야 됩니다. 자, 여기 단적인 예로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크다 이랬죠. 함수 값이 0보다 크다 하는 표현이 있었죠. 그러면 여기 봅시다. 이렇게 이차함수가 주어졌을 때 함수 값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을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여기잖아. 여기 이 부분. 그죠? 자, 이 부분 알파, 베타라 한다면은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범위가 주어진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모든 실수 x를 했어. 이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y 값이 0인 건 아니잖아. 그렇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런 함수 값이 0보다 크게 될 조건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하고 구별해야 되죠. 그래서 모든 실수 x가 나오면은 아주 세밀하게 관찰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봅시다. 자, 2차 부등식 했죠. 그죠? 2차 부등식 했으니까 최고차의 계수는 당연히 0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두 개로 구별했어. 자, 그래 그래프를 보면은 양수일 때의 그래프와 음수일 때의 그래프 두 개로 구별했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에서 또 함수값이 0이고 0을 포함할 때, 또 0보다 작고 0을 포함할 때 이렇게 분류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함수값이 항상 0이 된다 이 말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 말은 2차 부등식의 이 y 값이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함수값이 0보다 크다 이 말은 항상 함수값이, 즉 y값이 0보다 크다 이런 말과 같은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이 성립할 조건은 여기 보시면은 그래프가 1처럼 붕 떠야 되죠. 모든 x값에 대하여, 그죠? 모든 x에 대하여 함수값이 모두 다 어떻게? 다 0보다 크죠. 그죠? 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붕 떠야 된다고. 자, 붕 뜨는데 이것을 표현하는 방법이 방정식과 연결시키면은 x축과의 교점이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d가 0보다 작다는 이 하나로 이 모든 걸 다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조건이 주어지고, 그리고 여기 0을 포함하는 경우 있죠. 0을 포함하는 경우는 2번 그래프죠. 함수값이 0을 포함하고 또 나머지 다 양이 되는 경우. 그렇죠? 자, 이런 케이스가 되어 있죠. 이때는 D가 0을 포함하는 거죠. 중근일 때, 그죠? 자, 이렇게 포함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 음수일 때는 이런 그래프지, 그지? 자, 그런데 이 마찬가지로 모두 음수일 때는 3번 그래프지. 모두 음수일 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하면서 x축과 접해지지 않아야 되겠죠. 그죠? 이때도 역시 D가 음이 되면 되죠. 그죠? 이런 구조. 그리고 0이 이제 포함되려고 하면 역시 x축과의 교점이 생기면 되죠. 이때는 중근을 가진 케이스니까 D가 0일 경우도 포함되죠. 그죠? 그렇죠? 자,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거. 이거는 그래프만 이해하면은, 그렇죠? 금방 한번 보면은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죠. 자, 문제는 아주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주의할 점은 여기는 2차 부등식이라고 분명히 얘기해 줬잖아. 그죠? 자, 그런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래서 부등식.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항상이죠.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 항상 성립할 조건. 그렇죠? 자, 이때는 a가 양수고 또 d가 음수면은 되는 거 맞죠? 그죠? 그렇죠? 되는 맞는데 여기서는 2차 부등식을 안 했잖아. 그냥 부등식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a는 0이 될 수도 있어. 그죠? A가 0이 아니고 0보다 클 때 성립되지만 0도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a가 0이 되면은 bx 플러스 c라는 1차가 되죠. 그죠? 그렇죠? 근데 이 x 모든 실 1차는 쭉 거면은 마이너스도 나오고 플러스 나오고 다 그렇잖아. 그죠? 함수값이. 그래서 b도 0이 돼야 돼. 그렇죠? 1차 함수는 이렇잖아. 이렇게 되면은 음수도 나오잖아. 그죠? 음수도 나오기 때문에 b도 0이 돼야 돼. 그렇죠? 그러면 c가 남아. C는 뭡니까? Y절편이죠. C가 이쪽에 있으면 안 되고, 이쪽에 있으면 안 되고, C가 위에 있으면은, 그렇죠? 양수가 되면은 되는 거 맞죠? 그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양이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이렇게 2차 부등식이 아니라 부등식이란 말이 나왔을 때는 이런 내용까지 포함시켜야 된다는 것 아시겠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이 함수값이 음이거나 0이 될 경우, 그죠? 이것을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의 최대값 했는데, 이 경우는 모든 실수 x라는 데 대해서 주목해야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음이 되거나 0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것 충분히 가져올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구조가 돼야 돼. 그러면 a가 음수가 되고 d가 어떻습니까? 중근과 허근이 조건이 돼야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러면은 판별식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계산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이 과정은 이제 충분히 이해가 돼야 되죠. 자, a가 3분의 1 이렇게 되었다. 자, 그럼 여기에서 a의 최대값 하니까 가장 큰 값이니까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에서 찾으면 안 되죠. 그죠? 반드시 조건이 이게 이 조건 하에서 구했잖아. 그렇죠? 이거는 여기에서 나온 거죠. 그죠? 자, 이 조건 하에서 이게 성립되어야 된다고. 자, 그래서 구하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그렇죠? 수직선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잖아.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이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이거 반드시 이 조건 가져와야 됩니다. 공통 범위가 돼야 돼. 자, 이 문제는 부등식으로 바로 주어져 있지 않고 2차 방정식으로 주어져 있죠. 그리고 실수 k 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이 주어져 있고, 자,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관찰해 보기로 합시다. 그런데 먼저 항상 실근을 가질 때 있죠. 2차 방정식이 항상 실근을 가진다 했어. 그럼 여기부터 먼저 주목을 해야 되죠. 그죠? 2차 방정식이 항상 실근을 가지니까 d가 이렇게 되죠. 그죠? 함수로 한다면은 x축에 접하거나 x축과의 교점이 두 개 생길 때죠. 그죠? 자, 그래서 d가 0과 같거나 0보다 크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먼저 판별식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되죠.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런데 보니까 전개를 해보니까 k에 대한 2차식이 됐잖아. 그죠? K에 대한 2차식인데 이 k에 대한 2차식을 x로 바꿔봐. 그러면 fx는 5x제곱해서 좀 x에 대한 2차식이 되죠. 그리고 0보다 크다 이래 되죠. 그리고 k 대신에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했는데 말 바꾸면은 실수 x의 값에 관계없이 이 말이잖아. 자, x의 값에 관계없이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이 말이죠. 그죠? 자, 이 말은 x의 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런 말입니다. X의 값에 관계없다. 어떤 값을 넣든지 관계없다. 이 말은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그런 의미가 연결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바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함수값이 0이나 0보다 크니까 이런 구조가 되죠. 그죠? 자, 이런 구조가 되죠. 자, 그래서 d가 0과 크나 0보다 작은 이런 경우로 돼서 바로 이렇게 판별식을 적용하면 되겠죠. 이때 짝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 이용하면 되겠죠. 계산이 훨씬 줄어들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어. 그러면 이때는 범위가 사이 범위 된다는 걸 다 알고 있다. 그럼 범위를 구하면 된다. 그렇죠? 실수 a 값을 범위를 구하는데 여기서는 방정식으로 주어졌고 또 k 값에 관계없이 했으니까 k 값에 관계없이 모든 k를 쓸 수 있으니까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이런 내용을 이해해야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잘 관찰해야 될 문제죠. 여기 부등식 돼 있어, 부등식. 2차 부등식이 아니고 부등식이야. 자, 부등식이면서 이 2차 부등식이면서 이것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다 했죠. 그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y 값이 항상 0보다 커. 그러면은 먼저 2차 부등식이 아니고 부등식이기 때문에 최고차의 계수가 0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자, n 플러스 2가 0이 돼. n 플러스 2가 0이 되니까 전체적으로 4가 되죠. 그죠? 4가 되고 4가 되니까 0보다 크죠. 즉 x가 n 플러스 2가 0이 되면은 x의 값을 어떤 x 값을 넣어도 4가 되니까 0보다 크다는 부등식이 성립되죠. 그래서 x의 모든 실수 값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n 플러스 2가 0이 아닐 때도 이제 조사해야 되죠. 그죠? 자, 2차 부등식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n 플러스 0이 아닐 때 항상 y 값이 0보다 크니까 이렇게 붕 떠야 되죠. 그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붕 떠야 되니까 0은 안 되지만 n 플러스 2가 0보다는 커야 되죠. 자, 이런 조건이 붙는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d가 음수라는 거. 맞죠? 이제 허근을 가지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하니까 이런 범위가 나왔어. 자, 이런 범위가 나왔는데 반드시 어떻습니까? 이거는 이 d에서 나온 거죠. 그죠? 이 조건에서 나와야 되니까 이 두 개가 공통이 돼야 되죠. 공통 범위가 돼야 되죠. 자, 공통 범위가 여기 이렇게 나왔어. 됐죠? 자, 그런데 여기 m equal 마이너스 2인 경우와 이 경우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이거는 이 조건하에서 이게 성립되어야 되니까 공통이 되지만 이 두 경우는 이런 경우 혹은 이런 경우죠.
그죠? 두 경우는 엄연히 다른 경우잖아. 그래서 이 두 개의 경우가 다 생길 수 있으니까 이 경우를 합해야 됩니다. 다 포함해야 된다고. 자, 그래서 마이너스 2, m이 마이너스 2도 포함하게 된다고. 자, 그래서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해서 4개가 되는 거. 그렇죠? 이 주의해야 될 것. 그렇죠? 부등식일 때 두 가지 조건을 가져와야 되고 또 이 두 가지 조건을 합해야 된다는 거. 그렇죠? 자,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 함수값이 0이거나 0보다 작을 때 해가 단 한 개 존재한다 했죠. 그죠? 그때 양수 k 값을 구하라 했는데 이 과정을 서술하셔야 했죠. 서술. 여러분들이 서술하면은 부담을 가지는데 핵심적인 내용만 표현만 해주면 됩니다. 표현만 해주면 되지 그걸 논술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수로 계산하는 과정을 읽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해가 단 한 개 존재한다는 말은, 한 개 존재한다는 말은 방정식으로 보면은 중근을 가지는 경우죠. 그죠? 그리고 함수로서는 x축과의 교점이 한 개 있죠. 즉 x축에 접하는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런 과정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 과정은 이렇게 중근을 가지는 x축과에 접하는 그래프가 된다 하는 걸 하나 적어주고, 그리고 이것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d equal 0이 되면 되는 거 맞죠? 그죠? 해가 단 한 개 존재한다. 그죠? 음이 되는 경우는 없잖아. 그래서 이 점에서 단 한 개 존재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케이스가 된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d를 적어주고 계산을 하고 계산한 결과에서 마이너스 14와 2가 나왔는데 그때 양수인 2만 택해주면 된다. 이렇게만 적으면은 100점 받을 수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서술하는 문제 아니더라도 모든 문제 풀이하는 과정이 적혀 있는데 그런 내용 그 정도만 적으면은 모두 다 서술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아는 과정을 간단히 적어놔면 됩니다.